안녕하세요. 경비취업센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도 그동안 들어온 질문을 한번 취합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 첫 번째로 경비 그 근무 중에 폭행전과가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물어봤는데 벌금 이상이면 이제 경비원을 할 수가 없지요. 그런데 이게 경찰서 생활안전과에서 사월이나 이 봄철에 정기 검열을 나와요. 정기 검열을 나올 때 그 경비원들에 대해서 전과조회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이게 해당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장담은 못 하겠어요. 이건 뭐 모르겠는데 경비가 안 되는 거죠, 이분은. 근데 처음에 들어갈 때 전과조회 할 때는 전과가 없었으니까는 됐던 거고, 나중에라도 경찰청에서 경비회사를 검열을 할 때 걸릴 확률이 있는데 그때라도 지적이 되면은 그만두셔야죠. 두 번째로 보안업체에서 십칠 년째 근무 중인 사십 대 중반인데 직책은 팀장이고 저 아마 이분은 특수경비를 하시는 것 같아요. 정년을 바라보고 있다 그랬는데 그 팀장을 한 게 경비원으로 재취업을 할 때 플러스 요인이 될까요? 아닐까요? 그랬는데 이게 팀장이라고 쓰지 마시고요. 특수경비를 하신 거는 뭐 그건 뭐 불리한 경력은 아니에요. 그건 뭐 좋은 경력인데 그냥 일반 대원으로 했다고 쓰세요. 나는 뭐 팀장을 십칠 년 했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선생님을 쓰시는 그 그쪽 반장이나 실장이나 팀장이 아무래도 부담을 갖죠. 부담을 갖고 가급적이면 안 쓰죠. 그러니까 그냥 저는 보안업체에서 십칠 년 동안 일반 대원으로 근무했습니다. 실장에 되는 경력이나 팀장에 되는 경력이 서류상 남아있는 건 아니니까요. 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질문은 그 울산에도 경비 취업센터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그랬는데 울산 쪽은 저희가 모르고요. 그 경찰서 민원실에 전화하시거나 아니면 경찰서 생활안전과에 아니면 그 각 시청이나 구청에 가면 또 취업하는 데가 있고요. 또 노인회관에서도 해주고 그랬는데 울산 쪽은 저희가 잘 모르겠습니다. 특수경비원 업무 중 음주운전 면허 취소 벌금 나왔는데 계속 근무할 수 있을까요? 그러셨는데 이분도 근무를 못하는 게 정상이죠. 이것도 이제 전과가 있는 거고, 이분도 아마 특수경비업 근무 중에 음주운전에 걸렸는 모양인데 적당한 시기에 그만두시는 게 그냥 경비회사나 본인 서로 편할 것 같습니다. 삼 년 경비를 근무한 후에 이직을 하려고 하는데 경비 신인교육증이 없어져서 배치 폐지 확인서 받았습니다.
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일반 하사 삼 년 제대했는데 신인교육을 안 받아도 되는 건가요? 그랬는데 이분은 이제 신인교육을 괜히 받으신 거죠. 예전에 십 년 전 이전에는 뭐라고 이게 명시가 돼 있냐면 일반 하사관 이상 칠 년 이상 복무를 한 사람에 대해서 경비 교육을 안 받는다고 법엔 돼 있었어요. 근데 이게 애매하잖아요. 육군 중위로 제대한 사람도 군대 생활 한 사 년밖에 안 했거든요. 또 단기하사 같은 경우도 한 사 년밖에 안 하고, 그래서 이게 나중엔 법을 개정을 해서 초창기는 이게 막 그냥 서로 경찰관은 답변을 못 해가지고 칠 년이 맞는 거냐 뭐 삼 년도 되냐 뭐 이거 가지고 막 따졌는데 나중에는 그냥 이 우리가 주민등록 초본에 보면 계급이 나와요. 거기에 뭐 육군 소위, 뭐 육군 하사 이렇게 하사 이상 계급만 초본에 나오면 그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이분은 신인교육을 받았으면 그냥 괜히 받으셨는데 또 신인교육을 받으면 또 배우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원칙은 안 받으셔도 되는 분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앞으로도 저 신인교육을 안 받아도 되고 주민등록 초본을 꼭 가지고 다니시게 되죠. 다음 질문은 이제 질병으로 그만두는 사례는 어떤 경우입니까? 당뇨가 있어서 걱정이네요 그랬는데 이건 본인이 판단하셔야 돼요. 당뇨가 있어도 건강하게 일하시는 분이 있고, 저는 실제로 그 투석이라고 이렇게 왜 이틀에 한 번씩 투석하는 분들 있잖아요. 그분들도 경비하시는 분을 봤는데 또 잘하세요, 건강하게. 그래서 이거는 뭐 법적으로 뭐, 뭐 걸리고 그러는 부분은 아닌데 본인이 건강을 생각해 있어서 내가 가능한지 아닌지는 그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되겠죠. 그다음에 이번 질문은 뭐 경비원 신임교육 법적으로 반드시 이수해야 하는 의무사항인가 그런데 이건 아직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경비 신임교육 안 받은 사람은 못 쓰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제가 먼저도 말씀드렸지만 십 년 전에는 그냥 아무나 경비 입사를 해서 경비원 교육을 한 달 내에 받으면 인정이 됐어요. 근데 지금은 그 법이 없어지고 아예 그 입사 전에 경비원 신임교육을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경비원 신임교육은 받고 나서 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 질문인데요. 저는 강남구 삼성동의 연립주택 빌라 주민인데요. 아마 그 빌라인데 경비원 두 분이 격일로 한 명씩 근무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혹시 가능하다면 외주 용역을 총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 견적을 주시는지 궁금하다 그러셨는데, 저희 전화가 그 공일공 오이삼구 육육칠칠이에요. 그래서, 어, 전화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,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경비를 하시면서 이제 추위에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데, 특히 요새 막 겨울에 엄청 춥잖아요. 그런데 그 건강들을 많이 생각하시고요. 뭐 지시사항도 좋지만 내 건강이 우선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내가 좀 힘들으면 좀 쉬고, 또 뭐 일에 일을 시키는 측에서야 뭐 열심히 해라고 그러겠죠. 근데 적당히 쉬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질문이 있거나 아니면 궁금하신 분들은 뭐 메일로 접수하시거나 전화로 물어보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제가 가급적이면 백 답변을 드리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제가 답변 중에 혹시 조금 불쾌한 답변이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경비원은 경비원 입장이 있고, 또 주민들은 주민 입장이 있고, 경비회사는 경비회사 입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 아파트도 살면서 이 취업센터도 운영하고 경비회사도 다녔던 세 가지를 다 해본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, 저는 누구보다도 입장을 잘 이해하는데, 설령 제 이 답변 중에서 본인하고 안 맞아도 뭐라고 욕하실 필요는 없고, 어, 저는 제가 말하는 답변이 그 세 가지를 아우르는 제일 적절한 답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답변을 드리는 거고요. 어, 섭섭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수고하세요.